안녕하세요. 정태흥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공범들의 반항이 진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체포될 것이고 헌법재판소는 탄핵을 인용할 것이며 정권은 교체될 것입니다. 윤석열 무리에 대한 단호한 처벌 여론이 압도적이고 흔들림이 없기 때문입니다. 팔 년 전 촛불 항쟁의 기억을 상기해봅니다. 박근혜를 탄핵한 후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승하면서 수구 보수 세력이 당분간 부활하기 어려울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불과 이 년 만에 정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번 탄핵과 정권 교체 이후에도 다시 그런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문재인 정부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다른 미래를 열어가려면 실패한 과거를 올바르게 성찰해야 합니다. 이에 사십사 년 만에 벌어진 내란 사태의 근본 원인을 성찰하고 한국 사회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란 사태는 윤석열이라는 희한한 인간을 떠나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자가 극우 유튜버들의 망상적 세계관에 포획되고 무속에 심취한 미치광이었습니다. 애초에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자가 대통령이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미치광이가 대통령이 되었다고 꼭 내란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함께 내란을 모의한 자들이 군 수뇌부에 넘쳐났습니다. 한덕수를 비롯한 국무위원들도 죄다 제정신이 아니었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다수가 한통속이었습니다. 어쩌다 나라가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성찰해야 할 핵심 문제는 천구백팔십칠 년 팔십칠 년 체제의 실패입니다. 팔십칠 년 체제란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쟁취한 이후 현재까지 제육 공화국 체제를 말합니다.
군부 독재를 청산하고 정치 민주화를 실현하면서 절차적, 형식적 민주주의가 정착이 되었습니다. 김영삼 정부에서 전두환 노태우를 감옥으로 보내고 군내 사조직이었던 하나회를 비롯한 정치 군인 무리를 숙청했기에 우리는 두 번 다시 쿠데타를 볼 일이 없을 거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었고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가 터졌습니다. 팔십칠 년 체제가 실패한 원인은 정치 민주화는 이루었지만 경제 민주화가 실현되지 않았고 절차적, 형식적 민주주의는 진전되었지만 실질적 민주주의로 나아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군부 독재 잔당은 물론이고 군부 독재에 맞서 싸웠던 민주당도 경제 민주화와 불평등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기득권 세력이 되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결정적 전환점은 구십칠 년도 외환위기였습니다. 외환위기 이후 한국에 비정규직이라는 말이 처음 생겼고 극도의 불평등 사회로 전락했습니다. 민주당이 세 번이나 집권했으나 불평등의 구조는 그대로 남았고 재벌을 비롯한 기득권 세력은 손해는커녕 오히려 한층 더 많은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 결과 민주당 정부에 대한 민심이 돌아섰고 그 틈을 타고 독재 잔당들이 정치적 영향력을 유지하며 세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촛불항쟁으로 박근혜가 탄핵됐으나 당명을 바꾸고 이미지를 세탁했고 문재인 정부의 집값 폭동 등 경제정책 실패를 공격하여 어부지리 반사 이익으로 정권을 장악했습니다. 만일 민주당 정부가 불평등을 완화하고 민생을 개선했더라면 윤석열 같은 자는 절대로 대통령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팔십칠 년 체제는 분단체제 극복에도 실패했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일당의 계엄 시나리오를 보면 끔찍하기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평양상공에 드론을 띄워 자극하고 오물풍선 원점 타격을 시도하며 연평도에서 포사격으로 북의 공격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계엄을 획책했습니다. 전직 에이치아이디가 미국의 에프 삼십오 폭격기가 있는 청주공항, 경북 성주의 사드 기지 등을 공격하고 이를 북의 소행으로 뒤집어 씌우려고 했다는 공작도 드러났습니다. 만약 그 계획들이 시행되었다면 지금 대한민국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박정희와 전두환도 남북 대치 상황을 핑계로 쿠데타를 감행하고 독재를 합리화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정착시키려면 분단체제, 정전체제를 끝내고 공정공영의 평화체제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 남북 기본합의서를 채택하고 이천 년 이후 남북 정상이 네 차례나 만나 매번 공동성명을 채택했지만 아무 실효성이 없었습니다. 극우 보수 정권은 물론이고 민주당 정부도 한미동맹을 신주단지처럼 모시면서 미국의 눈치를 보며 남북관계를 개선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윤석열 일당은 북을 자극하고 자작극 테러를 벌이는 방식으로 내란을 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는 망상을 했을 것입니다. 팔십칠 년 체제가 실패한 책임은 그 체제를 만들어낸 세력에게 있습니다. 군부독재 잔당 세력은 나라가 어떻게 되든 말든 기득권을 수호하기 위해 발악합니다. 그들은 민주공화국의 암적 존재입니다. 단죄와 퇴출의 대상이지 협상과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내란 수괴 전두환 노태우는 겨우 이 년 감옥살이 후 석방되어 천수를 누리다 떠났고, 이명박 박근혜도 죗값을 치른 지 오 년도 안 돼 사면 복권되었습니다. 해방 이후 친일파 청산의 실패가 군부 독재로 이어졌듯이 군부 독재와 그 단당들에 대한 철저한 청산이 실패한 결과 사십사 년 만에 내란이 재발했습니다. 결국 팔십칠 년 체제는 극우 보수 정당과 온건 자유정당, 거대 양당이 번갈아 집권해온 체제입니다. 이 체제는 윤석열 일당의 내란 사건으로 그 한계와 약점이 여지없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한국 사회는 거대 양당끼리 여야의 자리만 바꾸는 정권 교체를 넘어 체제 교체로 나아가야 합니다. 양당제가 아닌 다당제로 정치개혁을 실현하고 정치 민주화를 넘어 경제 민주화, 불평등과 양극화를 넘어 평등하고 공정한 사회로 전환해야 합니다. 팔십칠 년 체제를 넘어 개헌으로 제칠 공화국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